착하지? 나 더 깊이 심해 속으로 흘러 넘쳐 환상의 바다로 함께 헤엄칠까?
화려하게 받아라. 더 많이. 제목 여기부터는 애드립이에요.
약점 확인. 재빠르게 운명을 정해졌어요. 재단 무너뜨리죠. 붕괴! 착하지? 독이여, 심연을 삼켜라. 심연의 끝까지 바다의 손길.
화려하게 폭풍 제조기 받아라. 더 많이. 제가 있는 곳이 모두에게
죽음의 현이여! 아직 흩어지지 않았어요. 계속하죠. 지금 끝내드리죠. 허점 확보. 조각낼게요.
운명 끝내기. 어? 대답의 눈빛.
잘나해.
정말. 응? 잘라낼게. 흩어져라.
단칼에.
잘라내죠.
내부에서 전술을 세웠으니 문제 없을 거예요. 뛰어볼까?
나아질 인력 굴복하지 않아.
환호하라! 승리를 나와 함께! 추방한다! 불꽃이여! 여기 모여라!
기단금! 누가 새장 속에 새일까?
절단!
이화,
낙하!
만물 변환. 침투, 파멸,
출정!
다 보인다.
신계약의 종결.
한 칼날.
괜찮은 은하의 조율.
다 태워버려! 따라와! 사투는 지금부터야! 불꽃이여! 여기 모여라!
기단금! <laughs> 만연하는 불길!
좋은데!
이화,
낙하!
만물 변환.
인력 새롭게 탄생하리. 인열.
탈취하라! 따라와! 해성가를! 이 창으로! 어둠을 부순다! 예! 희망이여! 고요와 함께하라!
기단금! 누가 새장 속에 새일까?
절단!
걱정 마세요. 신성한 칼날, 만물 변환.
마음의 시작. 인력 은하의 조율.
다 태워버려!
따라와. 해성가를 이 창으로 추방한다. 희망이여, 고요와 함께하라.
기감금. <laughs> 만연하는 불길 절단. 만물 변화. 타올라라 깃털.
몸부림쳐봐. 더 즐겁게 해줘.
잔향이 되살아나줘요.
등판의 저승으로 타락하라.
일심동체 나타나라. 율령의 광채. 천혜의 그림자. 용을 타고. 핫! 별빛의 광채. 제가 처리할게요. 치유의 힘. 잔향이 되살아나줘요.
치유의 메아리.
퍼져 올려라.
조심해. 복면 지옥에 빠져라.
헛! 함께하죠. 나타나라. 노을을 품은 달. 끝내겠어요. 제가 처리할게요. 잔향이 물러서세요.
어둠을 거두리.
일심동체 나타나라. 빗길의 흐름. 악의 파멸. 모든 악을 없애소서.
넝쿨, 어딜 가려고? 춤을 더 춰야지.
하? 계속하죠.
잔향이 홍련 지옥에 빠져라.
함께하죠. 나타나라, 유령의 광휘. 괜찮아요. 용을 타고. 핫! 별빛의 광채.
제가 처리할게요. 잔향이
되살아나줘요.
어? 저승으로 타락하라.
일심동체 나타나라. 걱정 마세요. 악의 파멸.
제가 처리할게요. 잔향이 만물 소생하리라.
되살아나줘요.
물러서세요. 서리처럼 산개하라.
함께하죠. 나타나라.
모든 악을
없애소서. 소녀의 그림자. 끝내겠어요.
제가 처리할게요. 핫! 잔향이
나타나라. 자, 악의 파멸.
제가 처리할게요. 주파수 전사 진리의 통로. 핫! 잔향이 물러서세요. 되살아나 저승으로 타락하라.